전부 끝내주마.
지지 않을 거라고? 두툼한 고기에 문어랑 새우까지. 완전 내 취향이야.
누가 이렇게 가르쳤지?
어?
맛없게 생겼지만 시시한 장난감은 필요 없다.
파멸의 발소리가 들리.
어디 한번 달려볼까? 각오해라!
날 건드린 대가를 치러야지.
좋아, 나 힘내볼게. 맛있겠다.
아이테르님을 위하여 이 한 몸을 바치겠다.
머뭇거릴 때가 아니야. 전군 전진하라!
내 먹이가 되려고? 겨우 이 정도 수준이야? 그럼 차라리 죽어!
자세 다시 잡되.
다 쓸어버리겠어. 정글 타임.
빈틈투성이군.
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.
자세 다시 잡되.
빨리 해치우자. 이것만 먹고
누가 이렇게 가르쳤지?
눈 감을 때가 왔군.
다 쓸어버리겠어. 맛있겠다.
이제 지겨운데?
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. 돌격한다!
지루한 연극은 저리에 멈춰야겠어.
지지 않을 거라고.
힘을 빼앗아. 그렇지.
좋아, 나 힘내볼게. 고기는 반! 야채는 조금만. 완벽해.
어디 한번 달려볼까? 슬슬 시작해볼까?
피의 질주, 고통의 환희.
한번 놀아볼까? 지금이야. 간다.
이 승부의 결판을 낼 때가
다 쓸어버리겠어. 정글 타임!
자세 다시 잡되
아, 도와주세요.
도와주지. 누가 이렇게 가르쳤지?
머뭇거릴 때가 아니야. 승리는 눈앞에 있다!
방황하는 마음 영원히 떠돌아라.
샷!
빨리 해치우자. 이것만 먹고.
엽!
어디 한번 달려볼까?
업무를 개시한다. 의지의 힘을!
좋아, 나 힘내볼게.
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.
날아가 호로리! 녀석을 괴롭혀!
지지 않을 거라고.
빨리 덤벼! 다 막아주지!
머뭇거릴 때가 아니야.
빨리 해치우자. 두툼한 고기, 은은한 새우까지. 완전 내 취향이야.
어디 한번 달려볼까?
좋아, 나 힘내볼게.
샷! 업무를 개시한다. 내가 지켜줄게! 엽!
다 쓸어버리겠어.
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.
날개를 펴 호로리! 출격이다!
지지 않을 거라고.
머뭇거릴 때가 아니야.
아?
좋아, 나 힘내볼게. 고기는 반!
야채는 조금만. 완벽해.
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. 슬슬 지겨운데? 놀이를 끝내볼까?
성가시다. 나를 따르라! 빛을 가져오는 거마. 무릎을 꿇어라.
다섯 계절의 정령들이여, 힘을 빌려주세요.
네 목숨 따위 그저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
빨리 해치우자. 맛있겠다.
맛없게 생겼지만 겨우 어쩔 수 이 정도 수준이야? 그럼 차라리 죽어!
모두 위치로! 빈틈투성이고
지지 않을 거라고. 이것만 먹고.
내 먹이가 되려고? 치워버려!
자세 다시 잡되.
도와주세요.
나를 믿게.
아, 쓸어버리겠어. 맛있겠다.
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.
누가 이렇게 가르쳤지?
좋아, 나 힘내볼게. 타임.
걱정하지 마라.
지루한 연극은 잠시 멈춰야겠어.
빨리 해치우자. 해변가의 음식은 누가 얻어먹나요? 바로 내가 먹지.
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.
빈틈투성이고 나를 믿게.
지지 않을 거라고. 이것만 먹고.
버러지에게는 예의가 필요 없지. 시시한 장난감은 필요 없다.
성가시고.
빨리 해치우자. 맛있겠다.
내 먹이가 되려고? 슬슬 지겨운데? 놀이를 끝내볼까?